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프로입니다. 오늘은 API3가 이렇게 또 하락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이라도 매수를 해야 되는 건가, 아니면 조금 더 기다렸다가 바닥을 잡아야 되는 건가 궁금해 하실 텐데요. 저희가 진짜로 알아가야 되는 건 따로 있다는 겁니다. 그건 바로 이 API3의 엄청난 수의 거래량, 그리고 이 가격 변동성의 배경에는 누가 있고 왜 이런 움직임을 만들어내는지 꼭 알고 가셔야지 앞으로 다가올 엄청난 변동성에 정확히 대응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제가 정말 단독으로 입수했습니다. 저희가 재단 기밀 정보로만 정리해왔으니까 오늘 영상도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 마지막에 저희가 더 큰 상승 한번 노려볼 수 있는 이 재단의 일정도 준비했습니다. 이 API3는 업비트 상장 이후에 굉장히 크게 한번 상승을 해주었습니다. 하지만 가격을 전부 뱉어내면서 크게 조정을 받았는데요. 그래서 상장이 되었을 때 손실보고 물리신 분들이 정말 많으실 텐데 현재는 내려온 이 가격을 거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 API3에 계속해서 주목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거래량을 추가로 동반하면서 위로 크게 한 번 더 쏘아줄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였다는 겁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하나 알아가셔야 되는 게 있습니다. 현재 이 API3는 전세계 1위 거래소 바이낸스를 필두로 코인베이스, OKX 등 대형 거래소에서 엄청난 자금 유입이 발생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거래소인 업비트에서 무려 42.58% 압도적인 수치를 보여주면서 현재 엄청난 돈이 대한민국에서 API3로 흘러 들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비교적 최근 수치가 빠르게 급증하면서 현재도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는데요. 이 부분이 너무 수상해서 이 단기간 내에 대량의 유입이 발생했던 지갑 IP들을 역추적해보았더니 정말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건 지난 8시간 동안 대량의 유입이 발생했던 지갑들을 역추정한 건데요. 보시면 일정한 금액과 패턴을 가지고 지속적으로 유입이 발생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 모종의 세력이 엄청난 물량을 이 거래소로 이동시키고 있다는 건데요. 그런데 더욱 놀라운 건 이 7월 한 달간 개인 보유량은 역대 최저치를 찍었지만 반대로 보유량 상위 100의 지갑에서는 계속해서 이 물량이 늘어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세력들은 이 API3를 업비트 상장 전 막대한 물량을 쓸어 담았다는 거고, 이제 거래소로 이동을 시키면서 매도 준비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는 겁니다. 앞으로 많은 물량이 시장에 쏟아질 텐데 그 신호탄이 업비트 상장과 동시에 터지기 시작한 겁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API3는 단기적인 개미털기 무빙이 나오더라도 결국 세력들에 의해서 크게 한번 펌핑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후에 본인들만 아주 높은 가격에 매도를 하겠다는 속셈인 거고요. 그러니까 이번엔 저희도 여기서 같이 매도하고 나오자는 겁니다. 왜냐하면 자칫 이 타이밍을 놓쳤다간 결국 물량을 소화하지 못한 시장이 이 가격을 전부 뱉어내면서 또 아무것도 모르고 탑승한 개인들만 피를 흘릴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 API3가 업비트에 상장됐을 때 이것처럼요.
그러니까 당연히 저희도 이 세력들이 언제 어디서 매도하는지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그게 바로 지금 다가오고 있는 이 API3의 재단의 lockup 해제 일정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잘 아시겠지만 재단은 이 일정에 맞춰서 목표가까지 가격을 끌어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후에 다시 한번 물량 크게 정리하면서 가격이 제자리로 돌아오는 이러한 차트를 만들어내게 되는 거죠. 저도 이 한 명의 API3의 홀더이자 이 블록체인 업계의 종사자로서 굉장히 어렵게 입수했는데요. 재단의 일정, 목표가 모두 확인했으니까 정리해서 공유 드릴 겁니다. 다만 공짜로 드리는 건 아니고요. 그냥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번 하반기 이 API3는 꼭 수익으로 마무리할 수 있게 제가 힘껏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상단에 제 개인 번호 010-3965-2048 번호로 숫자 7 또는 AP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앞서 말씀드린 이 재단의 lockup 해제 일정을 토대로 매수가부터 시작해서 매도가까지 완벽하게 모두 공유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실시간 대응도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번에는 꼭 손실만큼은 피하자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너무 걱정하시는 개인정보나 금전적 요구 같은 건 일절 없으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이런 게 있다면 전부 사기니까 그냥 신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도 이래저래 딴 얘기하는 거 너무 싫습니다. 언제든지 최대한 빠르게 답변 드릴 수 있게 24시간 보고 있으니까 문자만 남겨주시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제가 가져온 정보, 평생에 몇 번 없을 수 있는 기회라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데 딱 2분만 집중 부탁드리고요. 자, 마지막으로 저희가 진행하는 히든 코인 설명 좀 해드릴까 합니다. 제가 알려드릴 코인은요, 두바이 정부와 비밀리에 미팅을 마친 코인인데 단기 폭등을 가지고 올 인생의 마지막 코인입니다. 저 역시 보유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필수로 알아가셔야 하고요, 담아가셔야 할 코인입니다. 지금부터 두바이 정부와 단기 폭등을 가지고 올 인생 마지막 기회의 코인 빠르게 전달해드릴 건데요. 이번 코인판의 중심 세력은 도널드 트럼프입니다. 안 그래도 돈 많은 트럼프는 지금 비공식 세계 최고의 갑부죠. 약 한화로 2700조 자산을 보유하고 있는 사우디 왕세자 빈살만과 동맹을 맺었습니다. 이제 두바이 세력과 트럼프, 이 두 세력이 매집하는 코인은 우리가 무조건 가지고 가야 우리는 큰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단기 폭등을 가져다 줄 인생 일대의 코인입니다. 본론으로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제가 아주 어렵게 찾아냈고요. 10억 이상 자산이 있어야지만 입장할 수 있었던 비밀 두바이 코인 세력들의 텔레그램 채팅방입니다. 이 텔레그램 방에서는요, 정말 놀랍게도 단기 폭등을 줄 코인을 언급하면서 매수 예정 날짜와 매수 금액까지 아주 자세하게 명시가 되어 있었는데요. 이런 식으로 비밀리에 거래가 되고 있었기 때문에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은 돈을 못 벌고 이런 정보가 전혀 없었기 때문에 우리가 매일 손해를 보고 있는 거고요. 수익을 전혀 볼 수가 없었습니다. 저 김프로가 이 두바이 코인 세력들의 텔레그램 채팅방에서 정말 소름 끼치는 정보를 입수했는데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차트는요, 오피셜 트럼프 차트입니다. 트럼프 재단 코인이고요. 업비트에 상장되기 전에 비트겟이라는 해외 메이저 거래소에서 상장이 되었는데 상장하자마자 0.69달러에서 무려 76달러까지 어마무시한 폭등을 하게 된 코인입니다. 그리고 나서 세력들이 물량 털어내고 저점에서 다시 2차 폭등이 나왔었는데요. 이 2차 폭등을 주도했던 세력을 바로 여기에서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제가 찾아냈던 비밀 두바이 코인 세력들의 텔레그램 채팅방에는 그들의 매수 시그널에 오피셜 트럼프가 고스란히 담겨져 있었습니다. 정말 대박이고요. 그리고 더 놀라운 건요, 오피셜 트럼프 이후에 단기 폭등을 가져다줄 코인들을 나열하고 있었습니다. 저 김프로가 이 단기 폭등을 가져다줄 8월 한 달 매매 계획표를 확보했는데요. 우리가 단기 폭등을 가져다줄 이 8월 한 달 매매 계획표만 가지고 있다면 우리는 그 누구보다 큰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드 손실 보신 거 모두 메꿀 수 있고요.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는 인생 마지막 기회입니다. 단기 폭등을 가져다줄 8월 한 달 매매 계획표 유튜브에서는 공개할 수가 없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고요. 해당 자료는 일단 모자이크 처리해 두었습니다. 저 김프로 영상 구독 시청해주신 분들에게만 이 단기 폭등을 가져다줄 8월 한 달 매매 계획표 기반의 종목들 차례대로 공유드리겠습니다. 어렵게 입수한 정보인 만큼 제 직통 연락처 띄워드리겠습니다. 010-3965-2048 번호로 숫자 7 또는 히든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시고요. 말씀드린 단기 폭등을 가져다줄 히든 종목 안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인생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우리는요, 기회는 원할 때 생기는 게 아닙니다. 이 기회 무조건 놓치지 마시고 꽉 잡고 가셔야 하는데 두 번 다시 오지 않을 기회이고요. 꼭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 저 김프로가 여러분들 최대 수익 가져갈 수 있도록 정보 공유 드릴 건데 마지막으로 제 영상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